저렴하게 다이소 제품으로 욕실을 정리해봤어요. 제일 먼저 손이 자주 가는 슬라이딩 수납장 안을 정리할 건데 다이소에 가면 이런 수납 바구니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수납장 폭 생각해서 좁은 거 위주로 골라왔어요. 아래쪽에만 두면 윗부분은 공간이 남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넣었다 뺄 수 있는 수납함에 생리대를 넣어 공중부양 해놓으려 했더니 손잡이 때문에 문이 안 닫혀서 생리대 보관함은 쿠팡에서 따로 구매해줬어요. 중형 오버나이트는 아래 칸에, 윗칸에는 팬티라이너 넣어두니까 찾기도 편하고 무엇보다 내부가 보이지 않아 손님이 와도 신경 안 쓰이는데 보기에도 정돈된 느낌이라 더 깔끔하게 보여요. 바로 아래는 면봉이랑 치실을 정리해줄 건데 이렇게 자주 사용하는 것들은 무조건 손 닿는 자리에 두어야 불편하지 않아요. 다이소에 이렇게 생긴 게 있긴 해도 자석으로 된 것뿐이라 쿠팡에서 4개 구성인 제품으로 저렴하게 구매했어요. 슬라이딩 수납장 안쪽에 깔끔하게 붙여줬고 투명 뚜껑이라 바로 알 수 있어 일일이 열어보면서 물건 찾을 필요 없이 한눈에 다 보여서 편해요. 면봉, 치실, 굴러다니는 샘플들 넣어두면 먼지도 안 쌓이고 정리도 흐트러지지 않아서 이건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이번엔 죽은 공간이었던 천장에 사용할 수 있는 히든 서랍 붙여줬어요. 자리를 못 잡고 있던 가글도 넣어주고 굴러다니던 자잘한 것들 정리해두니까 기존 공간을 침범하지 않으면서 수납을 늘릴 수 있어요. 필요한 순간에 손만 뻗으면 돼서 물건들이 자기 자리를 찾은 느낌이에요. 저는 욕실 청소할 때 이걸 써서 따로 수세미를 꺼내두진 않아요. 수세미에 이미 세제가 들어있어서 물만 묻히면 바로 거품이 나고 청소 끝나면 그냥 버리는 일회용 타입이라 위생적으로 쓰기도 좋고 편하더라고요. 한 번 쓰고 버리기엔 아까워서 반 잘라 쓰고 이거 하나로 뽕 뽑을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썼다가 버리는 편이에요. 이걸 수납 바구니에 쏙쏙 넣어두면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 쓰기 좋고 욕실용품 사이에 둬도 청소용품처럼 안 보이니까 보기에도 어수선하지 않고 전체 분위기랑 잘 어울려요. 나머지 공간에는 자잘한 물건들 올려두기 좋은 4단 정리함에 넣어서 정리해줬어요. 왼쪽 칸엔 수건이랑 자주 쓰는 화장품들을 넣어놨는데 수건은 세워 넣으니까 몇 장 안 들어가고 꺼낼 때 흐트러져서 간단하게 두 번만 접어 차곡차곡 쌓아뒀더니 훨씬 더 많이 들어가고 꺼낼 때도 흐트러지지 않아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 밑에는 화장품을 세워만 뒀는데 하나 꺼낼 때마다 옆에 있던 것까지 같이 쓰러지고 공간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느낌이라 칸막이 있는 정리함으로 옮겨봤더니 쓰러지지도 않고 그냥 세워둔 것보다 깔끔하면서 물건도 더 들어가더라고요. 외출하고 돌아오면 바로 화장 지울 수 있게 다이소에서 산 케이스에 솜 넣어주고 클렌징 오일부터 클렌징 워터까지 순서대로 넣어두니까 한눈에 정리돼서 공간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됐어요. 남은 공간에는 슬림한 케이스를 양면 테이프 붙여 고정해주고 샤워하고 나서 바로 마사지할 수 있게 마스크팩 넣어줬어요. 폼 클렌징 같이 물기 닿는 제품들은 세면대 위에 올려두면 지저분해 보여 샤워부스 봉에 선반 하나 달아줬어요. 다이소에는 부착식 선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런 것도 있길래 신기해서 바로 집어왔어요.
설치도 간단하게 도구 필요 없이 봉에 끼워 고정하면 되고 봉 굵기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 어댑터가 2개 포함되어 있어서 사이즈 안 맞을까 걱정할 필요는 없더라고요. 바닥이 넓은 철망 구조라 작은 용기들이 자꾸 쓰러져서 다용도 방수 매트 잘라 바닥에 깔아줬고 위치는 코너 선반 아래쪽으로 세면대 높이랑 비슷한 위치라 손만 뻗으면 되니 사용하면서 불편하지는 않았어요. 기존 샤워기는 필터가 없는 제품이라 있는 걸로 구매했어요. 귀엽고 심플한 노란 컬러에 편리한 기능까지 들어있어 바로 골랐고 귀염 뽀짝해서 좋지만 진짜 좋았던 건 호스 길이가 2m인 거예요. 호스가 짧으면 욕실 구석까지 물 뿌리는 게 불가능한데 확실히 줄이 길어지니까 청소할 맛이 나더라고요. 길면 줄 엉킬까 걱정도 되겠지만 연결부가 360도 회전이 돼서 줄 꼬임 방지도 되고 이렇게 주름 있는 샤워 호스는 관리 안 해주면 곰팡이 끼고 부식되는데 이건 틈이 없어서 가볍게 쓱 닦아주면 되니까 관리가 편해요. 샤워기 본체에는 on off 버튼이 있어 수도를 잠그지 않아도 컨트롤 가능해서 좋더라고요. 물줄기가 부드럽게 퍼지면서 수압도 너무 좋고 헤드랑 바디 각각 필터가 들어가는 이중 구조에 교체도 간편해 피부 자극도 덜한 느낌이라 만족감이 꽤 높았어요. 색상은 4가지인데 욕실 분위기랑 맞추려면 옐로우 컬러가 진짜 찰떡이에요. 보통 기능만 강조된 샤워기는 예쁜 맛이 없지만 이건 기능도 꽉 채우고 감성도 챙길 수 있어서 오래 쓸 아이템으로 잘 골랐다는 생각이 들어요. 세면대 이용할 때 각도가 한 방향으로만 나오니까 항상 수전에 내 몸을 맞춰야 했고 세면대 청소할 때도 샤워기로 닦아줘야 해서 불편했는데 1440도나 회전이 되는 워터랩으로 교체하면서 확실히 삶의 질이 상승됐어요. 어댑터만 딱 맞으면 혼자서도 금방 교체 가능하고 관절이 4군데나 있어서 손이 가는 대로 물 방향이 따라오니까 세수할 때든 양치할 때든 내가 움직일 필요 없이 방향만 바꿔주면 돼요. 출수도 샤워형, 일자형 두 가지로 상황에 맞게 쓸 수 있는데 물줄기가 힘있게 꽂혀서 세면대 청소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 강아지 산책하고 돌아오면 발만 닦이려다 몸 전체가 젖는 게 일상이었는데 수전 방향을 위로 고정해놓고 나서는 발 닦이는 게 쉬워졌고
그때그때 원하는 방향으로 탁 꺾었으면 돼서 이제는 내 몸에 맞출 필요가 없어지니까 이거 하나 바꿨을 뿐인데도 욕실에서 느끼는 편리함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또 욕실 정리하다 보면 나오는 고민이 양치컵인데 쓰고 나면 젖은 상태를 두니까 물자국 생기고 안에 물도 고이고.
엎어놓기엔 입 닫는 부분이라 찝찝해서 컵을 아예 공중에 띄워버렸어요. 컵 자체가 가벼워서 스티커로 붙여놔도 떨어질 걱정 안 해도 되고 자석으로 붙는 구조라 양치 후에 거꾸로 달아주기만 하면 안쪽에 물 고일 걱정 없이 빠르게 말라요. 깔끔한 all white 디자인이라 인테리어에 거슬리지 않는데 세면대 위도 훨씬 깔끔해 보이고 상단엔 칫솔이랑 치약 올려둘 수 있는 트레이가 있어 별도 거치대 없이 하나로 정리되면서 트레이 쪽에도 물 빠진 구멍 덕에 곰팡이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 욕실 콘센트도 직접 교체했는데 시공할 때 타일을 콘센트 크기에 맞춰 잘라주지 않고 처리를 엉망으로 해놔서 들어가지도 않아 테이프 붙여 사용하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다이소에서 욕실용 콘센트는 사왔는데 사이즈 안 맞을까 걱정했지만 다행히 들어가서 교체할 수 있었어요. 근데도 틈새 공간이 많이 남아서 마감 처리는 실리콘 쏴서 정리했고 손은 좀 갔지만 훨씬 깔끔하고 보기 좋죠. 다만 욕실 콘센트는 기본 2구만 쓸 수 있게 되어 있어 드라이기나 구강세정기, 변기 세정기처럼 전기로 쓰는 제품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쓸 때마다 뺐다 꽂았다 하는 게 번거롭더라고요. 이럴 때 4구짜리 멀티탭에 양면 테이프로 벽에 붙여주면 번거로움이 확 줄어드실 거예요. 다음은 욕실의 히든 공간. 예전에는 코너 한쪽에 욕실 용품들을 바닥에 두고 사용해 머리카락이라도 걸리면 청소할 때마다 하나하나 다 들어줘야 해서 굉장히 번거롭고 지저분했는데 다이소에 13cm 압축봉 있길래 변기랑 벽 사이에 끼워 S자 고리로 전부 공중에 걸어뒀더니 바닥에 걸리는 게 없어지니까 깔끔하고 청소할 때도 쓱쓱 밀기만 하면 돼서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코너 공간에는 부착식 선반을 달아서 구강 세정기처럼 전기 꽂아 쓰는 제품을 올려뒀어요. 물기가 닿지 않는 높이라 안심되고 그 아래엔 디퓨저 올려두니까 분위기가 한결 포근해지고 잔잔한 향 덕분에 욕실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자칫 놓치기 쉬운 문 뒤쪽도 그냥 두지 않고 손잡이가 긴 청소솔, 밀대, 욕실 바구니를 전부 공중에 떠있게 걸어줬어요. 다이소에서 산 봉거리 후크를 붙여 밀대랑 청소솔 쏙 넣어 바닥과 사이를 넓혀주고 욕실 바구니는 부착형 고리 후크를 붙여 걸어줬어요. 이 바구니가 생각보다 유용하고 좋은 게 부피가 커서 내용물이 꽤 많이 들어가 애벌 빨래나 세탁기 돌리면 안 되는 옷들 손빨래할 때 진짜 좋아요. 강아지 목욕시킬 때도 욕조처럼 쓰기 좋고 안 쓸 땐 납작하게 접어서 걸어두면 되니까 자리 차지 안 하고 깔끔해요. 전에는 걸어둘 곳이 없어 바닥에 세워 물도 안 빠지고 세균 걱정도 됐는데 이제는 물 쏙쏙 빠지고 욕실 위생도 훨씬 쾌적하게 바뀌었어요. 전에 쓰던 드라이기 거치대 잘 사용하다가 이번 시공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떼어져서 바꾸게 됐는데 이것도 부착면이 넓어서 무게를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게 받쳐주고 옆면에 홈이 있어 전선 정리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데 빗도 꽂을 수 있어서 드라이기 거치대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욕실에서 제일 중요한 게 청소잖아요? 청소용 스프레이가 따로 없다 보니 세면대에 세제 풀어 손으로 뿌리고 작은 솔로 쭈그려 앉아 닦으니까 허리는 뻐근하고 다리까지 저려서 자동 폼건으로 바꿔줬어요. 힘들게 공기 뺄 필요 없이 물과 세제 담아 빨간 버튼을 눌러 공기를 빼주고 손잡이를 누르면 거품이 쏴 넓게 퍼지면서 타일이랑 벽면 전체를 시원하게 덮어줘요. 사용하다 중간에 압축이 약해지면 다시 한번 빨간 버튼을 눌러 압축을 추가할 수 있고 분사력 강하고 분사 범위도 넓으니까 모서리 안쪽까지 싹 감겨요. 5분 뒤에 긴 청소솔로 쓱쓱 문질러줬더니 허리도 안 아프고 빠르게 욕실 청소가 끝났어요. 아, 청소솔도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욕실 정리를 어느 정도 마쳤다고 생각했는데 이 작은 공간에도 필요한 게 정말 많네요. 샤워할 때 옷을 둘 데가 마땅치 않다 보니까 이런 선반 위에 올려두게 되면 다른 물건들이랑 섞이고 물도 튀어서 괜히 거슬렸는데 욕실 벽 한쪽에 붙일 수 있는 수납 선반을 달아줬더니 물 튈 걱정 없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어요.
접이식이라 커버 열고 보관할 옷을 쏙 넣기만 하면 되고 안 쓸 땐 그대로 접어주면 부피 차지 없는 귀여운 액자가 돼요. 생활 방수까지 되는 데다가 욕실 분위기도 한껏 귀여워지니까 정리용이 아닌 인테리어 소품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저도 정리하면서 참 많은 걸 배우는데 이렇게 정리했어도 아직 부족한 게 많아 보이네요. 그래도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속에 나온 제품들은 고정 댓글 또는 왼쪽 상단에 QR코드 달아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 클릭하거나 TV 시청자분들은 카메라로 QR코드 갖다 대시면 사이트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